안녕하세요. 찾아줘 덕은이에요. 오늘 주택공급 대책은 앞으로 덕은지구의 시너지 극대화가 예상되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옛 국방대부지 이천오백칠십 호 공공분양이 발표되었는데요. 정말 기다리던 소식입니다. 드디어 정부가 도심주택공급 카드로 육만 호 발표를 꺼냈습니다. 이번 정책은 분명한 메시지를 던졌는데 언제 지어질 거냐보다는 제가 주목한 부분은 도심과 특히 일자리와 연결된 곳에 공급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 주택공급 정책의 진짜 핵심은 신도시도 아니고 외곽도 아닙니다. 이미 도시 기능이 완성된 곳으로 용산과 과천 상암동 주변 등 일자리 핵심축에 집중되었습니다. 공공부지와 군부대와 국방시설과 노후청사 등 정부가 이미 가진 땅을 활용해 속도감 있게 공급하겠다는 전략이겠죠. 정부가 서울 수도권 공급에 얼마나 급했는지 국방대부지를 서울로 스리슬쩍 끼워 넣었네요. 아니면 이번 기회에 서울로 편입이라도 해줄 건가요? 옛 국방대부지는 고양시 덕양구 덕은동입니다. 이번 공급 대책에 포함된 국방대부지에 들어올 가구수는 이천오백칠십 호입니다. 이 지점부터 저는 덕은지구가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 덕은지구는 상암과 떨어진 외곽이 아닙니다. 상암과 바로 맞닿아 있는 생활권으로 사실상 하나의 도시입니다. 또 더러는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공공분양이 나오면 기존 아파트엔 악재 아니야? 하지만 덕은지구에서는 다릅니다. 국방대부지는 덕은역 역세권입니다. 그리고 이 물량은 덕은지구의 끝이 아니라 덕은지구의 확장이기 때문입니다. 상암과 덕은을 잇는 연결축이며 주거와 교통과 생활권이 더 넓어지는 구조로 진정한 확장성이라는 거 꼭 기억해주세요. 도시는 커질수록 가치가 높아집니다. 덕은지구에서 향후 민간 분양 아파트의 희소성은 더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건 덕은의 민간 분양 아파트는 이미 공급이 끝난 신축 주거지라는 점입니다. 국방대부지의 공공분양은 대체재가 아니라 덕은의 수요를 끌어들이는 기폭제가 될 것입니다. 실수요가 이미 들어와 있고 이제 대장홍대선까지 착공했으니 도시의 사이즈가 커질수록 덕은의 민간 분양 아파트 가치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저의 결론은 이렇습니다. 덕은지구는 공급이 늘어나는 지역이 아니라 수요가 늘어나는 지역이 됩니다. 지금 집을 사려는 사람들은 용산과 과천이 더 좋다는 걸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가격은 현실입니다. 그래서 선택지는 이렇게 정리됩니다. 상급지는 비용 가치로 인정하고 덕은지구는 진입 가능한 현실 가격으로 바라보자. 그리고 덕은지구는 한강벨트 라인으로 상승 구간에 이미 올라탔고 도심 확장 정책의 흐름 위에 올라탄 지역입니다. 이번 주택공급 대책이 불러올 덕은지구의 시너지 극대화가 기대되는데요. 왜냐하면 이번 도심 주택공급 정책의 핵심은 도시를 넓히는 게 아니라 도시를 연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덕은지구는 상암과 연결되고 국방대부지로 확장되고 역세권을 완성해가는 도시입니다. 지금 덕은지구에 입성하신다면 가격만 보고 들어가는 곳이 아니라 확장성과 희소성을 동시에 가진 현실적인 최적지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방대부지의 분양가가 어떻게 나올까요? 이십오 평대와 삼십 평대로 나올 확률이 높은데요. 부지 대비 세대수가 많지 않다는 건 소형보다는 중소형 위주로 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방대부지는 덕은지구와 비슷한 사이즈로 삼십삼만 제곱미터인데요. 이 중에 주택으로 사용하는 부지가 몇 제곱인지는 발표 전입니다. 이십오 평 공공분양의 분양가는 이천삼십 년이 되어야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현 시점 기준으로도 이십오 평 기준 칠억대, 삼십삼 평 기준 구억대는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십칠 년 실시설계인가를 거쳐 토지조성기간 일 년에 이십구 년에 분양한다는 계획입니다. 아마 이천삼십 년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만 실입주가 가능한 시기는 이천삼십삼 년 정도로 예상됩니다. 입주 시기에 지하철 이용이 가능한 아주 핫한 입지가 되어 있을 겁니다. 입주까지 너무 멀긴 하지만요. 덕은지구 입주장부터 함께한 찾아줘덕은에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